오랜만에 여수 방죽포를 찾았습니다. 한때는 자주 찾곤 했던 그런 곳인데요. 낮에는 고등어 전갱이 루어를 하다가 저녁이 되면 갈치루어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팔월의 후반, 피서객의 발길이 많이 줄어서 이제 해수욕장도 많이 한산해졌습니다. 시간은 오후 다섯 시, 갯바위로 진입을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너무 덥다. 아, 날씨가 아, 폭염인데.
오늘은 고등어 카드 채비 바늘을 세 네 개 달고 끝에 메탈지그 이십 그램짜리를 하나 달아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대상어는 고등어 전갱이입니다. 어, 이런 생활 낚시를 위해서는 어, 그저 가지고 계신 ml대의 루어대 정도면 충분합니다. 특별한 기술은 없습니다. 그저 캐스팅을 멀리하고 일단 바닥을 먼저 찍습니다. 채비가 바닥에 닿으면 특별한 액션 없이 채비를 쭉쭉 끌어주고 멈추고 끌어주다 멈추고 반복할 것입니다. 고기가 어디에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적절한 수심층을 찾으면 아마 여지없이 물어줄 것입니다.
이번에는 뭔가 더 큰 녀석의 입질을 받은 것 같은데요. 무엇이었을까요?
뭐야? 갈치다. 와, 에헤이. 동갈치 대박. 오호, 동갈치.
팔십 센티미터 정도쯤 되어 보이는 동갈치가 올라왔습니다. 메탈지그 앞에 달린 어시스트 훅에 정확히 후킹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전갱이 두 마리가 바늘에 걸려 올라왔습니다. 비슷한 시절의 전갱이들만 계속 올라오는 채로 주변은 점점 어두워져 갑니다. 그러면 이제 갈치낚시를 준비해야겠죠? 가벼운 채비로 수면이나 수면 아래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탐색하러 갑니다. 바늘이 작아서 이내 쉽게 빠져버리고 바다로 돌아갔습니다.
작다, 작아.
풀치가 먹이 활동을 하는 것도 보였는데 입질을 잘 안하고 입질을 하더라도 약한 입질로 인해서 겨우 낱마리만 얼굴을 확인했네요. 지그 헤드 사이즈부터 웜 컬러까지 다 바꿔가면서 시도해보아도 갈치의 리액션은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한번 시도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